제주특별자치도는 대한민국 최남단에 있는 한반도에서 가장 큰 섬입니다. 제주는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에 등재된 천혜의 자연경관, 사람들을 사로잡는 다양한 콘텐츠로 대한민국 최고의 관광지이자 휴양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섬 제주에는 고유하고 아름다운 말, 제주어가 있습니다.
혼조 없어. 제주말로 말허나 무싱어행 보람신지 몰루 쿠게.
제주어, 제주방언 혹은 제주 사투리라고 불리는 이 말은 일부 학계에서 독립된 언어로 평가될 만큼 독특한 문법과 어휘를 가지고 있습니다.
뭉케지 마랑. 혼조 오서게.
하지만 이렇게 독특하고 아름다운 제주어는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제주어는 이천십일 년 십이월 유네스코가 지정한 소멸 위기 언어의 오 단계 중 아주 심각한 위기인 사 단계로 지정되었습니다. 제주어는 왜 사라지고 있을까요? 교통의 발달로 섬과 육지의 경계가 점차 희미해지며 제주 밖 사람들과 언어 교류가 활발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더불어 미디어의 발달로 다양한 매체를 통해 표준어를 접하는 인구가 늘어나며 제주어와 표준어가 급속도로 동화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정부가 표준어 언어 정책을 시행하며 표준어 보급이 활발해졌습니다. 세대 간 언어적 단절도 중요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고향을 떠나 타지를 향하는 청년들은 제주 언어의 텃밭에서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흐름을 역행하여 제주어를 지켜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언어는 그 언어를 구사해온 사람들의 전통과 지혜, 그리고 그것을 아우르는 문화와 장면이 담긴 소중한 매체입니다. 하나의 언어를 잃는다는 것은 그 문화와 장면들을 모두 잃게 됨을 의미합니다. 제주어가 소멸하면 제주어에 담겨있는 제주의 역사와 문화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라져가는 제주어를 지키기 위한 노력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정책적 노력이 필요합니다. 현재 제주도의 교육 현장에서는 제주어 사용을 권장하고 별도의 제주어 수업을 진행하는 등 여러 정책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첨단 기술을 활용하는 태도도 중요합니다. 현재 제주대학교에서는 에이아이 기술을 통해 제주 언어를 수집하고 데이터베이스화하여 제주어 보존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주말 참말로 귀하고 아름다운 보물이우다.
아름다운 자연과 첨단 기술이 어우러진 제주. 제주어는 세계로 향하는 첨단 문화 융합기술 중심지, 제주도의 정체성이자 디딤발이 될 것입니다.